얘들아, 2번부터 보자. 2번에 1번 볼게요. 거기 절대값 나왔지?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절대값 나오면 뭐 나눠?
어,
범위를 나누잖아. 근데 잘 보면 맨 뒤에 뭐만 있어? 상수만 있지? 절대값 하나에 상수만 있지? 그럼 이거 푸는 거 알려줬지? 아, 그럼 요 안에 있는 게 3보다 어떠면 되게요? 커요. 또? 그치. 2x 마 a가 마 3보다 작으면 돼. 그럼 요거 x 범위 구해볼게. X는 a 플러스 3 나누기 2보다 크거나 또는 x는 a 마이너스 3 나누기 2보다 작다. 끝. 그럼 문제에서 x가 5보다 크다지? 얘가 얼마라는 거야? 5. 그럼 a 얼마게? 7. 그럼 여기 집어넣으면 2네 2. 아, 2는 b. 더하면 9. 절대값 하나에 오른쪽이 상수만 있으면 요렇게 바로 풀면 돼. 야, 대명 애들 없다고 이렇게 조용한 거 봐. 다 들리나?
에이, 선생님.
다 들리네? 지금. 와.
대답 안 하는데 따뜻하고.
아니야, 아니야. 동호 지금 필기 중이야.
배승현 너나 잘해.
오,
오.
리얼 크크.
2번 볼게요. 여기도 상수만 있지? 이번엔 얘가 1보다 작잖아. 모일까 벌어질까? 모여요. 2x 마이너스, 그치.
모여요.
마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다 k 더할게. k-1보다 크거나 같고 k 플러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아, 그럼 x는 2로 나눠. 2분의 k-1보다 크거나 같고요. 2분의 k 더하기 1보다 작거나 같다. 끝. 최대값이랑 최소값을 곱한 게 20이래요. 곱할게. 4분의 분자나 합차지 곱하면 k제곱 마 1이 20. K제곱이 81이네. 그럼 k는 뿔마구지? 근데 문제에서 양수 k라고 물어봤으니까 플러스 9. 끝. 그럼 9번 해달라는데? 하기 싫은 건 아니야?
하기 싫은 것 같습니다.
9번 다 틀렸던데? 그치? 자기 계산이랑 어디서 틀렸는지 보면 돼. 근데 그 대신에 희재야,
예, 예, 예.
내가 첫 번째 거 부등식 푼 거 불러줘.
자, 기다려. 저 이거 이면지에다 풀어가지고 식이 안 써져 있어요.
네, 기다려. 아, 진짜?
잠시만요.
지금 풀어서 불러줘요.
아, 잠시만요.
왜냐면 이거 다들 눈치 보느라 질문 못했는데 희재가 당당히 했거든요.
쌤, 근데 익명 까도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거 질문한 사람이 말해줘요.
네? <laughs>
<laughs>
전 당당히 맞아가지고.
당당히 받았어요?
네.
오. 아, 진짜 어느 세월이 가지고.
네, 열심히 풀고 있는데 너무, 너무 감사해요.
이거 기다리는 중이야.
네, 네, 네. 이거 인수분해 왜 안 되지? 잠깐, 잠깐. 어, 쌤 됐어요, 됐어요.
네, 불러줘.
3x 마이너스 8이랑
어.
2x 플러스 1.
그래서 풀어봐.
아, 자, 자. 그 부등식 두 개를 만들으라고요?
아니, 첫 번째 거 부등식 풀으라고. 해 말하라고, 해.
아, 3분의 8이랑 마이너스 2분의 1.
어, 그러면은 해가 벌어져, 모아져.
이거 해가 벌어져요.
어, 그걸 부르라고, 돼지야.
아, 쌤, 저 상처받았어요.
어,
하중이 상처받았대요.
너한테 한 말이야. 똥돼지야. 아, 빨리 불러, 빨리.
하중이한테 한 말인데 왜 제가 저한테 한 말이에요?
빨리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돼지야. 빨리 불러.
네? 아, 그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
어, 어.
그거 반대 그거는 3분의 8.
어. 아, 이게 됐어? 첫 번째 거 인수분해 되지?
하중이
해가 벌어지니까 이렇게 쓴 거야. 두 번째 거 풀어야 되지? 얘는 뭐 해야 돼?
범위
어, 범위 나눠요. 기준.
1 1.
어, 1하고 마일 나눠. 다 나눠져 있지?
진짜 킹 같아.
그치? 이제 뭐 할까? 꺼내. 꺼낼 거야. 얘들아, 이거는 절대값이 하나니까 가능한 거야. 이건 두 개니까 그 짓 해야 돼. 꺼낼게. 둘 다 음수지? 마 x 마 1, 마 x 더하기 1이 3보다 작다. 마이너스 2x가 3보다 작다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다. 한번 볼게요. x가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단데 마일보다 작을 때만 보는 거잖아? 여기야. 아, 첫 번째에서 건져낸 게 요거예요. 똑같아?
안 써서 안 똑같아? 두 번째 볼게요. 0 집어넣으면 양수, 음수지. 꺼낼게. 양수는 그대로, 음수는 마이너스 달고 나와. 그럼 이게 말이 돼, 안 돼? 돼요. 그럼 요게 다 들어가. 그 다음 세 번째는 둘 다 양수죠. 둘 다 그대로 나오면 2x가 3보다 작다. x는 2분의 3보다 작다. 아, x가 2분의 3보다 작다인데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보는 거니까 요렇게로. 그럼 이건 범위를 나눈 거잖아. 이거 세 개 뭐 할까? 이어. 그럼 이어져, 안 이어져? 어, 이어져요. 아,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고 2분의 3보다 작다. 이게 두 번째 거 한 거야. 그럼 연립부등식이니까 첫 번째 나온 해랑 두 번째 나온 해 겹치는 부분을 찾는 거지. 그릴게. 첫 번째 거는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3분의 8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2분의 3은 요쯤 있지? 2분의 3은 여기 있네? 요렇게. 그럼 겹치는 게 여기. 아, 따라서 겹치는 부분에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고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이제 두 개 한 거야? 자기 틀린 거랑 비교해서 틀린 데 붙여놔. 그 다음에 10번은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죠? 아, 그거 밑에다 써봐. 이렇게. 우리가 아는 연립부등식 형태로 바꿔. 앞에 두 놈 여기다 쓰고, 그 다음에 뒤에 두 놈 여기다 쓰고. 끝.
그럼 요거 이쪽으로 넘길게. 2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고. 두 번째 거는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4가 0보다 작다. 첫 번째 거는 인수분해가 2x 뭐야? 마1 곱하기 x 마인가? 아, 이렇게 되고요. 두 번째 거는 2로 나눌게. 12. x 마이너스 4 곱하기 x 플러스 3이 0보다 작다.
아, 리스트.
아, 여기 끝났네. 첫 번째 거 그릴게. 0 되는 x가 2분의 1하고 2죠. 해가 벌어져. 식이 더 크니까. 두 번째 거는 마3하고 4죠. 마3 요쯤, 4 요쯤. 두 번째 거는 모아. 겹치는 부분이 여기랑 여기. 아, 따라서 해는 마3보다 크고 2분의 1보다 작거나 또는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다. 끝. 계산하는 거야, 계산. 오늘 시험에 많이 냈어. 다음 이제 11번 볼게요. 11번에 다 A로 뭐 할까? 다 A 나눌까? 그치? 그럼 유선아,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 바뀌어요. A가 음수니까. 그치? 그럼 이거 인수분해 할게요. 끝. 됐어? 그럼 유선아, 해가 모여 벌어져? 모여요. 누구랑 누구야? 2랑. 그치? 끝. 3번 승윤이었나? 아. 승윤아, 해가 모여있지?
네.
그치? 뭐 곱하기 뭐게요?
플러스 3분의 1 곱하기 x 빼기
그치? 얘가 0보다 작다지? x제곱의 계수 모르니까 a라고 할게요. 거기 잘 보니까 풀어진 게 마3인 거 뭐야? 상수가? 아, 두 개 곱하면 몇인데?
2 마 6.
마 2분의 1이지? 그럼 a가 몇이어야 되게?
끝. 전개하면 돼요. 전개하면 6분의 2 마 9인가? 마이너스 6분의 7에 7x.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1. 아, 그럼 따라서 A는 6이고 B는 마 7. 그 다음 이제 15번 볼게요. 15번에 뭐 해야 되게? 기준 잡고 범위 나눠서 꺼내기까지 해봐. 꺼냈어? 꺼내놨네. 아, x가 1보다 작으면 음수지. 마이너스 3x 더하기 4. 1로 넘길게. x제곱 마이너스 5x 마 6이 0보다 크다. x 마이너스 6 곱하기 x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 똑같아. 요거 수직선에 그려볼게요. 해가 벌어지겠지? 마 1보다 작고 또는 6보다 크다.
선생님, 잘못 배웠어요.
6이면 1이고 마이너스가
선생님,
아, 미안, 미안. 뭐?
15,000원.
아니야. 희재가 못 봤어.
제가 봤는데.
아니야, 너 못 봤어.
<laughs> 전
네, 저 봤어요.
내가 봤다, 내가 봤다, 내가 봤다.
네, 저도 봤어요.
못 봤어.
네, 저도 봤어요.
됐지?
봐버렸다.
해가 벌어지겠죠?
야, 우리 얼마지, 이제?
마삼보다 작거나 2보다 크다.
15,000원 추가.
아, 조용히 좀 합시다.
10만 원.
아니야, 아니야.
우리 12만 원, 12만 원. 아, 12만 원 맞아.
가져가요, 다 가져가세요. 여기까지 됐지? 1보다 작을 때만 보는 거잖아. 1보다 작을 때만 보는 거야. 어, 여기랑 여기네? 겹치는 게. 아, 따라서 여기서 얻어낸 게 x는 마삼보다 작거나 또는 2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선생님, 2보다 크고 1보다 작을 수 없나요? 야, 들었지?
아, 니들이 자꾸 말해서 그런 거야.
<laughs>
1 여기 있다.
맞다.
야, 이제 13만 5천 원
15,000원 추가.
아, 잠깐만 조용히 마, 잠깐만.
들어갑니다.
1보다 작을 때 여기만이지? 아, x는 마삼보다 작다. 진짜 꼭 다 쓰니까 알려주네. 그렇죠? 여기 100만 원 채우고 간다. 자, 두 번째 거 볼게요. 1보다 크거나 같으면 양수지. 그대로 나와.
없어지고 x제곱 마이너스 5x가 0보다 크다. x 곱하기 x 마 5가 0보다 크다. 그릴게. 해가 벌어지겠네. 0 되는 x가 0하고 5. 이렇게. 근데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보는 거니까 여기 겹치는 게 여기. 아, 두 번째에서 얻어낸 거는 x가 5보다 크다. 끝. 여기서 끝난 게 아니지? 아, 그럼 여기서 얻어낸 해가 x가 마3보다 작거나 또는 5보다 크다인데 그 옆에 있는 해랑 어떻대요? 같대요. 그치? 해가 어떻게 될까? 벌어져 있잖아. 아, x 플러스 3 곱하기 x 마 5가 0보다 크다의 해야. 근데 거기 잘 보면 x제곱의 계수가 a지. A를 곱했더니 부등호가 바뀌었네. 아, a는 음수. 거기 잘 보니까 가운데 게 플러스 2x지. 얘는 마이너스 2x잖아. 아, 그럼 a는 마일이네. 얘를 쭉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5는 0보다 크다. 아, 그럼 따라서 a는 마일, b, 뭐야? C는 15. B는 어딨어? 아, 없어요? 아, C는 15. 이제 19번 봅시다. 19번 봅시다. 7분의 1보다 크고 2분의 1보다 작다지? 그거 식 써봐. 해가 뭐였네? 식이 0보다 작겠네. 이게 방황이야. 아니요? 이거 문제. 문제 없어요? 이거 줘?
선생님이 18번 건너뛰는 거예요.
아, 18번 안 하기로 했어요.
A 곱하기 x 빼기 7분의 x.
그치, 그치. 잠깐만.
A
이렇게 됐죠? A를 곱했더니 부등호가 바뀌었어. 뭐 할 수 있게요?
A가
그치. 그 다음에 쭉 전개할게. Ax제곱 마이너스 14분의 9ax 플러스 14분의 1a가 0보다 크다. 그럼 거기 얘가 b네? 얘가 c네? A는 그냥 A. 그럼 옆에 있는 식에 뭐 할까? 대입해. 응. 4cx제곱이니까 여기다 4 곱한 거지. 아, 불안하네. 7분의 2ax제곱. 그 다음에 2bx지. 여기다 2 곱한 거지. 마이너스 7분의 9ax. 마지막은 그냥 a. 0보다 크다. 됐어요? 7도 거슬리고 a도 거슬리지. 일단 7 먼저 곱할게. 이거 지워지네? 여기 7a. 그 다음에 a를 약분할게요. 2x제곱 마이너스 9x 더하기 7이 0보다 어떻게 해요?
작아요.
그치? a는 음수였으니까. 끝. 인수분해하면 2x, x, 7, 1, 마마. 아, 해가 모이겠네. 따라서 x는 1보다 크고 2분의 7보다 작다. 2하고 3이네, 3. 2하고 3. 더하면 5. 요거 했으면 18번 충분히 해. <laughs> 21번 해야 되나? 아, 네. 아, 네. 할게요. 아, 이제 21번부터 쭉 볼게요. 얘들아, 연립부등식 나오면 수직선에 그려서 겹치는 부분을 찾잖아.
네.
첫 번째 건 그릴 수 있지?
네.
그치? 그거 먼저 그려봐. 첫 번째 거. 6이랑 마일인가?
네.
그쵸? 해가 모이네?
네.
두 번째 건 몰라.
네.
그 대신에 벌어지는 건 알고 1도 알아요. K는 몰라? 근데 얘들아, 겹치는 부분이 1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대요. 그럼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가야 겹치는 게 이렇게 되겠지? 아, 그럼 K는 얘보다 왼쪽에 있겠네? 근데 만약에 여기다 그리면 돼, 안 돼? 안 되지, 겹치니까. 아, K는 여기 밖에 있어요.
그럼 알 수 있는 거 K는 마일보다 왼쪽에 있네요. 그럼 이제 K이 마일이 돼도 안 되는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 일단 1보다 크거나 같고요. K가 마일이면 여기보다 작거나 같다지. 겹치는 부분이 여기 일단 있고 이거 겹쳐 안 겹쳐? 안 겹쳐. 그럼 얘가 마일이어도 돼요. K는 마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봐야 돼. 그럼 얘들아 22번 그려봐. 인수분해 하고 5랑 마 A인가? 5랑 마 A지. 아, 5는 여기 있고. 22번 볼게요. 위에 거 그렸고 밑에 거는 5밖에 몰라. 그리고 겹치는 거 알아. 그치? 겹치는 게 3하고 5가 되려면 이쪽으로 가야겠네. 이렇게. 그치? A가 요쯤에 있으면 겹치는 게 여기도 겹치니까 그러면 안 돼. 아, A가 여기 사이에 있어야 돼. 0 되는 X가 마 A지? 마 A가 얘랑 얘 사이에 있어야 돼. 두 번째 게 마 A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 끝났는데? 마이너스 A가 1하고 3 사이에 있네요, 일단. 마이너스 A가 3일 때랑 1일 때 되는지 확인해 보면 되지? 아, 만약에 마이너스 A가 3이면 이렇게 되죠? 그럼 겹치는 부분 똑같아, 안 똑같아? 3에서 5 사이잖아. 그럼 얘가 3이어도 되고요. 한 번 더. 이번엔 마이너스 A가 1이면 겹치는 부분이 똑같이 여기지? 요거 겹쳐, 안 겹쳐? 안 겹쳐. 그럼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오네. 아, 얘가 1이었대. 아, 그럼 따라서 마이너스 A가 1하고 3 사이잖아. 그럼 A는 마 3하고 마 1 사이. 그래서 이렇게 해 조건을 줬을 때는 수직선에 그려보면 돼요.
그럼 얘들아 23번에 아직 안 풀어봤잖아. 맞으면 안 되는데 어떻게 맞았대? 23번에 다시 한번 풀어봐. 정수인 해가 4래요. 4. 4개가 아니야. 첫 번째 게 x 마 a 곱하기 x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 두 번째 거는 x 곱하기 x 마 3이 0보다 크다. 이거 그려볼게요. 두 번째 거 먼저 그려봐, 얘들아. 두 번째 건 그렸어. 첫 번째 거는 아는 게 마 1밖에 없지. 그치? 근데 해가 모인다는 걸 알아. 근데 정수인 해가 4만 있대요. 그럼 겹치는 부분에 얘가 들어가야 되니까 요렇게 그려야겠네. 요렇게. 자, 요 겹치는 부분에 정수가 4만 있어야 돼요. 얘들아, 5는 어디께? 밖에. 아, 그럼 A는 4보다 크고 5보다 작다. 어디다가 등호넣을까? 4야, 5야? 5, 그치? 4면은 4가 안 들어가잖아? 4보다 작다니까 4가 안 되지? 아, 5에 등호. 그려봐야 돼, 그래서. 24번도 인수분해 되어 있고, 이제 풉시다. 그려봅시다. 수직선에 그리자. 첫 번째 거는 2분의 1보다 작고 4보다 크다. 두 번째 거는 2하고 K 사이인데 2는 요쯤 있고 자연수가 두 개 존재하려면 이쪽으로 가면 없잖아, 자연수가. 일로 가야겠네, 이렇게.
요 겹치는 부분에 자연수가 두 개래요. 누구랑 누구게? 5랑 6, 그치? 그럼 7은 어디게? 밖에. 아, K는 6보다 크고 7보다 작아요, 일단. 어디에 등호일까? 그치? 지겨워. 다 했어, 얘들아. 다 왔어. 아, 25는 너네가 고칠까? 그래?
네?
아, 다 했잖아, 지금까지. 됐어. 25번 하나만 너네가 푸는 걸로 볼게. 아, 여기까지 연립부등식 우리 풀이 다 한 거야.
와.
와, 괜찮지? 그쵸? 어디 보냐면, 이따가 고칠 시간 더 줄게요. 13쪽 봐봐. 거기 한 문제 안 풀어져 있거든?
네.
아, 25번 안 돼 있을 거야. 25번 시작.